두 번째 보시면은 통합조사의 원칙이라고 나오는 것이 있는데요. 이제 어떤 말을 의미하는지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희가 이제 관세 조사를 하게 되잖아요. 조사를 하게 되면은 일단은 두 가지 정도를 먼 좀 볼 것 같아요. 관세법을 생각해 보시면은 관세법은 일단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관세를 부과하는 것이 나오잖아요. 관세 부과. 그러니까 얘가 적정한지를 보는 거죠. 즉 세액 심사를 한다 보면 돼요. 과세 가격이 적정한지, 제가 공부하고 있는 관세평가. 두 번째로는 품목분류, 관세율이 적정한지 보는 것이고, 두 번째가 뭐냐면은 관련된 어떤 절차를 어겼는지를 보는 거예요. 즉 과세 가격의 적정성, 얘네들은 법령을 위반했는지 여부를 보는 거죠. 예를 들면 밀수입 이런 거 있잖아요. 밀수입 뭐 이런 것처럼 어떤 행정 절차를 어기, 어긴 것이 있다 쳤을 때 이 두 가지를 보러 나오는 거거든요, 기본적으로. 근데 관세법 말고도 다른 법률도 같이 조사를 하게 돼요. 예를 들면은 무역실무 과목 중에 하나인데 외국환 거래법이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. 얘가 뭐냐면은 외국환이라고 하는 것들이 저희가 해외로 이제 그 환이라는 것이 교환이 가는 걸 말을 하는데요. 외국 통화를 포함해서 저희가 이제 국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걸 말하게 되는데, 쉽게 말하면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저희가 수입을 하잖아요. 수입을 하면 돈을 내죠. 상대방에게 돈을 지급하게 되잖아요. 즉 우리나라에 있는 외화가 해외 나가 그 송금이 된단 말이죠. 그렇게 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수-, 그 외화 관련돼서는 저희가 지급 또는 수령하기 전에 어떤 절차를 요구하는 것들이 있어요. 뭐 신고를 하게 만든다든 이런 게 있는데, 그런 신고를 위반했는지 여부도 같이 심사를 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세관은 어떤 말을 하는 거냐면은 이것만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조사할 때는 통합적으로 다른 것까지 다 합쳐서 한 번에 조사한다는 거죠. 통합조사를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보면은 외국환 거래법을 포함해서 다른 법률까지 한 번에 조사를 같이 합니다. 조사를 하다가 이제 만약에 위반 사실이 발견됐다. 외국환 거래법은 소관하는 부, 그 부서가 그 자, 곳이 저희 세관이 아니거든요. 관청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고발 조치를 하게 돼요. 예, 그러한 즉슨 법원에 불려간다는 겁니다. 징역형 또는 벌금형 이렇게 딱딱 말할 수 있다는 거죠. 아무튼 통합조사를 원칙으로 하는 것이, 그러니까 통합조사를 원칙으로 하는데, 다만 예외적으로 뭔가 이 중에서 명백하게 어떤 것이 문제가 있는 걸 알고 있다고 하는 거죠. 그러면은 그때는 얘만 집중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통합조사 원칙의 예외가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특정 사안만을 조사할 필요가 있다거나 아니면 긴급하게 뭔가를 조사할 필요가 있다거나 특정 분야만을 조사할 필요가 있는 경우 등 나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통합조사 원칙이, 원칙을 벗어나서 특정 분야만, 어떤 특정 내용만을 조사할 수가 있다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